안녕하세요. 법정모독의 황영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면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법원장과 감사원장을 지내셨죠? 국민의힘 최재형 전 의원님 모시고 향후 정국 흐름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두 달 만에 석방이 됐는데 혹시 생중계로 지켜보셨나요?
언제 나오실지 몰라가지고 제가 <laughs> 나오시는 현장을 생중계로 보진 않았습니다.
예.
나중에 뉴스로 화면을 통해서 봤죠.
그렇죠. 그 석방되시자마자 일단은 이제 국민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닌 지지자를 향한 결집 메시지를 내놓고 당 지도부와 접견하는 등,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관저 정치를 재개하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이런 윤 대통령의 태도는 어떻게 보셨나요?
한 52일 동안 구금돼 있었으니까 뭔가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겠죠. 이제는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을 감안해서 그런 대외적으로 하는 발언들은 좀 자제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만일 하신다면 이제 국민 통합에 관련된 이런 메시지 요 정도 하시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은 어떻게 예상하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전직 판사셨으니까.
몇 주 전에 페이스북에 글도 썼습니다. 구속 취소 청구 관련해서 그동안 그 공수처가 과연 수사권이 있느냐 또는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의 관할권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많이 논란이 됐습니다.
네.
저는 공수처의 대통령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다고 보는 입장이고 서부지방법원에도 윤 대통령에 대한 영장 청구의 관할권이 없다고 저는 법리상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구속 취소 청구를 했고, 구속 취소 청구에 관해서는 아마 인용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검찰 수사팀은 어쨌든 구속기간을 이제 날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한 법원이 이제 관례를 뒤집은 것이라고 반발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구속기간 자체를 산정할 때는 한 시간이라도 그걸 하루로 칩니다.
네.
법에 그렇게 계산하게 돼 있죠. 근데 지금 구속적부심이나 체포적부심을 청구했을 때 법원에서의 심리기간, 법에는 이제 기록이 왔다 갔다 하는 기간이죠. 심리기간은 구속기간에서 제외하도록 돼 있는데, 그 제외한다는 의미는 그만큼 구속 만료 기간이 연장된다는 거죠.
예.
그 기간만큼 뒤에 더 붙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뺄 때는 가급적이면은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빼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지금 관행으로는 날수로 뺐는데, 예를 들어서 밤 11시에 기록이 법원으로 갔고, 그다음에 하루 지나서 다음 다음 날 새벽 1시에 기록이 다시 이제 검찰로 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동안의 관행은 3일을 뺍니다.
네.
그러면 구속기간이 3일이 늘어나는 거죠.
네.
사실상은 26시간이 빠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이런 불합리한 점이 있어서 과연 그걸 날수로 계산하는 관행이 맞느냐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고, 검찰에서도 이런 것들을 좀 의식을 해서 보통의 경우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구속기간보다 하루 이틀 전에, 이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전에 기소를 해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저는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또 피고인의 인권보호라는 차원에서 가급적이면은 그 구속기간이 연장되는 것을 짧게 해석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요. 이번 그 법원의 해석은 피고인 인권보호라는 차원에서 저는 뭐 정당한 해석이라고 봅니다.
그럼 어쨌든 재판부가 뭔가 어떤 절차적인 논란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에 약간 좀 엄격하게 해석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뭐 야당에서는 왜 대통령만 특별히 그렇게 지금까지 관례와는 달리 그렇게 대통령만 특혜를 주냐는데, 그거는 좀 잘못된 생각입니다.
네. 예.
그동안 잘못되었으면 이제부터라도 고쳐야 되는 게 맞죠.
본격적으로 이제 헌법재판 관련해서 얘기를 여쭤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구속 취소가 이제 헌재 결정에 영향을 미칠지 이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거든요. 의원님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지금 이제 구속 취소 결정한 그 이유가 구속 기간 산정이 잘못돼서 현재의 구속 상태가 위법했다라는 점, 그 다음에 공수처의 수사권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라는 것이 구속 취소의 이유였습니다.
네.
절차적인 문제거든요. 절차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탄핵 심판에 있어서의 어떤 실체적인 판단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절차적인 문제에 대해서 무리하게 진행했을 경우에 그동안에 진행되었던 그 수사 절차들이 다시 이제 그 무효로 되고 새로 출발해야 되는 그러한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 헌재 재판관들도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하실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헌재의 탄핵 심판 과정을 보면 절차적인 적법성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저는 이 탄핵 심판이라는, 특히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라는 어떤 거대한 정치적인 갈등을 우리가 헌법과 법률에 정해진 시스템에 의해서 해결을 해가는 과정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새로운 갈등을 만들지 않고 이것을 그 헌법과 법률에 정해진 시스템에 의해서 잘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헌재가 무리하게 새로운 갈등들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이 탄핵 심판을 진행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은 지금 수사 기록들을 전부 다 송부받아서 증거로 다 사용을 했거든요.
예.
근데 헌법재판소법상의 재판 또는 수사 중인 기록은 송부 요청을 할 수 없도록 명백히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송부 요청을 해서 받으면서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헌법재판소 심판 규칙에 원본 송부가 안 된 경우에는 인증등본을 요청할 수 있다는 그 규정을 의해서 했다고 공보관이 설명을 했어요.
네.
원본 송부 자체가 할 수 없는 건데, 그 기록 송부 요청 자체를 할 수 없는 건데 원본 송부가 안 되면 인증등본을 송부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등본 송부 요청했다라는 거는 그건 논리적으로 맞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위 규범인 심판 규칙을 가지고 상위 규범인 법률의 규정을 무효한다는 거는 그거는 아마 로스쿨 1년생이라도 다 알 수 있는 법률입니다.
네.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고요. 공범들에 대한 수사기관의 피의자 신문조서를 다 증거 채택해서 그 증거로 조사를 했거든요.
네.
헌법재판소법에 의하면은 탄핵 심판 절차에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돼 있습니다. 물론 헌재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에 또 헌재 심판이 본질에 반하지 않는 경우에 이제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돼 있는데, 지금 문제되는 것은 소위 말하면은 형사소송법상 공동 피고인들의 진술에 대해서는 피청구인이죠.
예. 네.
피청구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증거로 삼을 수 없는데 다 동의하지 않는 내용들이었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사소송 절차와 탄핵 심판 절차는 다르다는 이유로 형사소송법 준용을 하지 않았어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피청구인이 이제 공직에서 파면되는 것이 과연 형벌보다 가벼운 처벌이냐? 저는 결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고인이 충분한 방어권 보장이라는 차원에서 그 형사소송법상의 증거 법칙들을 적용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그걸 적용하지 않고 그대로 다 증거로 채택을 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법의 규정에 어긋나는 그러한 재판 절차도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들 보셨겠지만은 증인신문할 때 초시계 놓고서 시간 제한하면은 이제 더 이상 변론하지 못하게 하는 거, 그거는 제가 30여 년 재판하면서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물론 불필요한 질문을 하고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의도에 대해서는 재판장이 소송지휘권을 적절히 행사해서 그걸 제지하면 돼요. 그러나 시간이 됐다고 해서 더 이상 질문하지 못하게 하는 거는 그거는 피고인이 방어권 보장이라는 기본적인 소송법상의 원칙에 위배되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많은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무리하게 진행을 해왔거든요. 저는 한 가지 좀 의문이 가는 게, 문형배 그 소장 대행이 막 이제 뭐 이렇게 뭐 저 종이도 흔들면서 우리가 다 합의해가지고 진행하는 거다라고 했는데, 물론
네.
절차 진행에 관한 대체적인 내용은 이미 재판관들이 평의를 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제가 그 평의 과정에서 이런 문제들이 지적되고 논의됐는지 좀 의문이에요. 과연 다수 재판관들이 여기에 이런 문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탄핵 심판을 그렇게 강행하는데 동의했는지 좀 의문이고요. 이제 이번에 이제 구속 취소 결정을 보면서 심판 절차의 적법성, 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재판관님들이 한번 수기할 수 있는 기회는 되겠다.
네.
그래서 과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바로 평의를 해서 결론 내는 게 온당한지, 지금까지 문제됐던 많은 이 절차법상의 적법성에 관한 논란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수기를 하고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소위 말하면 새로운 갈등을 야기하지 않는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 그리고 헌법재판소법과 형사소송법에 정해진 그 원칙과 법 규정을 지킨다는 것에 대해서 이의를 할 사람이 없습니다.
네.
다만 재판 지연되겠죠.
네, 네.
재판 과정이 지연되는데 피고인 적정한 심리 그리고 피청구인이 정당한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재판 과정을 좀 늘린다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해하지 않을 겁니다. 다만 이제 이재명 후보나 이재명 대표나 또 그 지지자들은 이 사법 리스크 또 공선법 선고와 또 대법원 확정 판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그분들은 좀 이걸 반대하겠죠.
네. 민주당에서. 네. 2심 선고. 네.
그러나 헌재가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절차법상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진행하는 것은 그 반대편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는 이재명 대표를 도와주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가지게 되죠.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라도 이번 일을 계기로 헌재 재판관님들이 절차에 관한 것을 다시 한번 좀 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윤 대통령 탄핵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은 변함은 없으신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절차적인 문제들을 뭐 가지고 있고 저도 뭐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실체적인 측면에 들어가서 봤을 때는 탄핵은 불가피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권력자가 이제 국회나 이제 선관위 이런 데 이제 그 군 병력을 동원해서 이제 동원하려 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문제라고 보시는 거였죠?
뭐 비상계엄 발동의 요건에 관해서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법률상 요건이 충족된 상태였는지에 대해서는 뭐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이게 비상사태라고 봤다라는 판단 자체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네.
우리 헌법과 법률이 예정한 비상계엄은 뭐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사태에서 병력을 가지고 질서 유지를 필요로 할 경우에 행정과 사법에 관해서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국회에 관해서, 특히 입법 권력에 관해서는 비상계엄으로 조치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또 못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그 비상계엄을 보면은 뭐 국회 활동을 도로 파견하지는 않았겠죠. 예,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합니다만은 적어도 국회 활동을 제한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 보고요.
네.
포고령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고령.
예, 국회와 지방의회를 비롯한 모든 정치활동 금지,
예. 동을 금지한다. 예.
위반할 경우에는 처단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국회 활동을 금지시키려는 그러한 내용의 비상계엄은 일단 헌법과 법률에 명백하게 위배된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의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있냐에 대한 판단은 여전히 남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비상계엄의 이유로 들었던 사유들이 있습니다. 의회 권력을 정말 폭력적으로 행사해서 탄핵을 남발하고 주요 국가기관의 그 기능이 정지되는 상태, 그다음에 예산을 일방적으로 중요한 예산들을 삭감해서 국가의 기능이 일부 마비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헌법적인 문제점들을 헌재가 판단을 하겠죠. 또 해야 된다고 봅니다. 단순히 이제 비상계엄은 이게 헌법과 법률 위반이 명백하니까 탄핵 인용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비상계엄의 위반, 그러니까 헌법과 법률의 위반의 그 중대성과 그 다음에 지금 대통령이 비상계엄의 이유로 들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그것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그래도 이 비상계엄은 정당화될 수 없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여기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하든지 그 부분에 대한 헌재의 판단이 들어가고 그걸 기준으로 헌재가 판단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권력자들이 여러 가지 뭐 극심한 갈등이 있더라도 정치적으로 해결하는 하려는 노력 없이 손쉽게 군사를 동원해서 비상계엄으로 그런 것을 풀어가려는 그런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도 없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다음 달에 이제 문형배 이제 이미선 재판관 그 임기가 끝나잖아요. 그럼 그 전에는 어쨌든 결정이 내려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헌재가 서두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라고 보여집니다. 두 명이 또 바뀌면은 이게 과연 헌재의 그 결정이 과연 가능할 것이냐.
네.
두 명의 재판관이 대통령의 임명하는 분들이죠.
네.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 지금 국회 추천 그 재판관들을 과연 임명해야 되느냐 여부 가지고서 많은 논란이 있고, 헌재에서는 권한대행이 국회 추천 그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것은 국회의 헌재 재판관 추천권 및 구성권을 침해하는 위헌적인 조치다라고 해서 판결을 했는데요.
네. 여야가 합의된. 네.
저는 헌법재판소는 사실 9명으로 구성해야 된다는 것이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동안 이제 헌재에서 헌재 재판관이 그 임명의 시기가 임기 종료에 바로 임명되지 않는 사례가 있을 때 헌재 기능이 마비되는 것을 우려해서 9명이 아니더라도 선고할 수 있다라는, 심리할 수 있다라는 그 판례로 그걸 만들어 놨죠.
네. 네.
예. 그렇지만 헌재가 9명 구성 원칙이라는 건 그 헌법의 원칙은 지켜져야 된다고 보고, 그런 의미에서 헌법기관인 헌재의 구성을 이제 9명으로 채우는 것은 저는 대통령의 헌법 수호 그 책무 중에 포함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래서 임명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 마은혁 재판관도 일단 네.
물론 그분의 사상적인 이런 이념적인 그 편향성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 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법관으로서 어떤 법적인 결격 사유가 없다면 헌재 구성은 다양한 가치와 이념들이 가진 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념적인 어떤 문제만 가지고서 이것을 임명을 하지 않는 건 저는 뭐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요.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누구나 이제 어떤 특정한 이념과 가치관을 가질 수 있죠. 그러나 적어도 법관이라면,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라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나 이념이 헌법과 법률, 그리고 법관으로서의 상식과 양심이라는 이러한 장치를 거치지 않고 그러한 것에 여과되지 않은 채 어떤 결론에 자기의 이념과 가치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은, 그거는 저는 법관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을 갖추지 않은 것이라고 봅니다.
네.
본인의 사상과 가치관이 헌법과 법률, 또 법관의 양심과 또 상식이라는 그러한 장치를 통해서 어느 정도 반영될 수 있겠죠. 그런 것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나.
이번에는 이제 당으로 좀 넘어가서 조기 대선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의원님께서 어쨌든 감사원장 하시다가 지난번에 이제 대선 경선도 출마하셨고, 혹시 이번에도 조기 대선이 열린다고 하면은 대선에 출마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지금 뭐 조기 대선이 열릴지 여부, 또 언제 열릴지 여부가 아직 뭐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뭐 그 얘기하는 것은 뭐 적절치 않다고 보여요. 다만 이제 만일에 조기 대선이 열릴 경우에 보수, 우파, 전체적으로 이제 단합하는 그런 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저는 이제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지 않나 이런 정도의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윤상현 의원이 다음 대선 후보는 이제 윤심에 달렸다. 윤심을 가장 많이 지지를 받고 있는 후보가 이제 김문수 장관인데, 김문수 장관이 이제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무도 모르죠. 예. 이 <clears throat> 정치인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다만 이제 기각을 외치는 목소리들이 크고 그런 분들이 아마 김문수 장관을 지지하는 쪽으로 많이 결집되어 있는 건 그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럼 의원님은 사실 지금 그 당내 구도로 본다면 탄핵 찬성과 탄핵 반대로 따지면은 이제 탄핵 찬성 쪽에 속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뭐 찬성이라는 표현, 뭐 그게 그거라고 사람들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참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냐.
네. 음.
우리가 현실을 좀 보자.
네. 그렇죠.
예, 현실을 우리가 정확히 봐야지 제대로 된 전략을 세울 수 있지 않느냐.
현실적으로.
저는 뭐 그런 입장입니다. 예.
어쨌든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어쨌든 이제 약간 보수, 그러니까 더 오른쪽에 계신 분들한테 이제 극렬 지지층한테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데, 대선에서는 어쨌든 중도층을 좀 확보하는 게 이제 중요한 전략이라고 하잖아요. 계속 윤심만 강조하다 보면 어쨌든 그렇다 보면은 뭔가 민주당만 도와주는 거 아닌가 이런 지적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실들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다 잘 알고 있고요. 그 부분에 관해서 만일에 이제 뭐 조기 대선이 이루어진다면 뭐 전략적인 어떤 새로운 고민과 전략을 세우겠죠. 그런데 만일에 이재명 대표가 후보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돼서 후보로 나오는 그러한 대선이 치러진다면 많은 지지를 받는 후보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 대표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비이재명, 반이재명의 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그러한 세력들이 전체적으로 통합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문제는 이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이제 관련된 또 복잡한 문제들이 있죠.
네. 이제 26일 이제 공선법 이제 선고가 앞두고 있잖아요.
네.
재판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뭐 기록 자체를 보지 않았지만 언론에 나온 내용들을 뭐 자세히 읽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1심 판결 내용도 다 보고 아마 항소심에서 1심 판결을 변경하기 쉽지 않을 거로 보여집니다.
음,
양형을 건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걸 뭐 100만 원 이하 이렇게 내려가기에는 1심 양형이 이제 1년에 2년 집행유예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내려가는 양형에 관한 그 항소심이 그 정도 양형을 변경하는 건 아주 이례적이고요.
네, 맞지. 네, 음,
저는 항소 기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네.
하여튼 어쨌든 당선 무효형은 피할 수 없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 경우에 사실 이건 또 이제 민주당 지지층이나 민주당 내부 일일 수도 있긴 한데, 그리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조기대선 상황에서 이제 2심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 2심에서 이제 똑같이 당선 무효형이 나온다고 하면 또 약간 정국이 굉장히 이제 시끌벅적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보면은 뭔가 민주당 내에서 다른 후보가 등장하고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뭐 사법부의 판단에 의해서 이재명 대표의 피선거권이 제한되지 않는 이상 민주당에서 다른 후보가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음, 음,
예. 3월 26일 지금 항소심 판결이 <clears throat> 예정이 돼 있는데 탄핵 심판 결정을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네.
그게 뭐 인용이 될지 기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헌재가 탄핵 심판 결정을 하고 이제 인용 결정을 하게 되면은 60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됩니다.
네. 하고, 예.
그렇다면은 3월 26일 항소심이 판결이 선고되더라도, 항소기각의 판결이 선고되더라도 대선 전에 대법원 판결을 할 수 있는 물리적 시간이 안 됩니다. 예, 물리적 시간이 안 되고요.
안 되죠. 예.
헌재의 결정이 뭐 3월 이후 4월 뭐 이렇게 미뤄진다면 상고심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시간은 확보할 수 있죠.
시간이 있다.
근데 과연 그렇게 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거는 그것도 대법원에서 이제 판단할 문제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이러한 사법적인 어떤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후보가 나와서 만일에, 저는 뭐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봅니다만은, 만일에 당선이 됐을 때 재판을 계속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건 굉장히 심각한 그 사회적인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헌법에 명백한 규정이 없어요. <clears throat> 뭐 대통령은 재직 중 내란 또는 외환의 제외는 소추를, 형사상 소추를 당하지 않는다.
네.
이거 한 조항이거든요.
헌법 84조. 예.
예, 한 조항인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그 범죄 혐의들은 선거법 위반, 위증, 이거는 이제 1심 판결이 나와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대북 송금 사건, 그다음에 뭐 대장동, 백현동 뭐 이런 사건들이, 근데 이런 사건들은 물론 뭐 그렇게 빨리 확정 판결이 나오진 않겠죠.
네.
그런 상황에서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놓고 엄청난 사회적인 혼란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 뭐 결론 얘기하기 전에
네.
조국 장관의 법무부 장관 그 뭐 임명이 옳으냐 그러냐를 가지고 광화문과 서초동으로 갈려서 거의 심리적 내전 상태까지 갔다고 많은 이제 정치평론가들이 이야기합니다.
네. 네, 네.
저는 대통령직을 놓고 과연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이거는 우리 사회가 감당하기 어렵고 특히 법원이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혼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예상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의원님 생각은 어쨌든 그러면은 그 헌법 84조에 대한 해석 이 부분은 네.
그 부분은 법조문만 보면은 소추라는 거는 기소, 아니 수사와 이제 기소 보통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기소. 네.
수사 기소 이미 다 된 상태고 항소심 판결까지 나와 있다면은 거기에 명백히 해당되지는 않는데 이제 그 취지가 뭐냐, 대통령의 뭐 국민적 지지를 받아서 소위 말하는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했다고 볼 수 있는 대통령의 권한 직무 수행에 대한 그 지장을 초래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 법의 취지다라고 생각하고 국민들이 이미 정치적인 선택을 했다면 적어도 그 기간 동안은 유예되지 않느냐는 주장을 하고 있죠.
예. 네.
또 그 주장도 뭐 나름대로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제 견해를 묻는다면 어떤 법조문에 충실한 해석을 해야 되지 않느냐.
예.
그래서 84조에 해당되지는 않는다.
그렇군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조기 대선이 열리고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되더라도 재판은 계속 이어져야 된다.
그렇죠. 근데 법원으로서는 뭐 감내하기 쉽지 않은 부담일 겁니다.
그거를 예.
그리고 재판을 안 하면은 또 재판 안 하는 게 위헌이다라고 또 위헌 소송, 위헌 헌법소원 들어갈 거고요. 만일에 재판을 해서 뭐 인용이든 기각이든 어쨌든 뭐 파기환송이든 뭐 상고기각이든 하면은 또 거기에 대해서 이거는 헌법 위반이다 해가지고서 또 헌법 소원 해가지고서 가고 막 극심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그 법률적인 문제들도 또 생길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이제 의원님께서 사실은 한평생 거의 이제 법 그 판사로서 사시다가 이제 감사원장도 지내셨고 한 4년 전부터 이제 정치의 영역에 뛰어드셨는데 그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정치라는 게 뭔가 이렇게 할만합니까? <laughs>
평생 하던 일을 갑자기 바꾸는 건 쉽지 않죠.
네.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이 민물고기가 바닷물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뭐 어느 정도 뭐 적응이 됐지만 아직도 참 불편한 부분은 있습니다. 예, 불편한 부분이 있고 그러나 제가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 국민들에게 해야 될 의무는 다 해야 되겠다.
예.
더군다나 저야 뭐 거의 평생을 공직에 있으면서 소위 말하면은 뭐 좀 이런 표현이 그래서 국록을 먹고 <laughs> 살아온 사람인데 남은 인생이라도 제가 나라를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죠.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국민의힘 최재형 의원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